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677번째 시간 군대 범죄 전쟁 무기 꿈 해몽 22탄 패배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 전쟁뿐 아니고 모든 경기라든지 모든 어떤 경쟁에서는 항상 승리와 패배가 있죠. 물론 비기는 것도 있지만 주로 승리와 패배가 있기 마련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항상 경쟁에서는 이것을 항상 승자를 가립니다. 왜 그러냐면 승자를 가려 그 목적은 무슨 일을 하는데 항상 우승자, 그러니까 우승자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맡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승리를 하기 위해서 모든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가 준비를 다 하고 있죠. 학교 시험도 보면은 모든 것을 승리를 하기 위해서, 합격하기 위해서, 당선하기 위해서, 안 그러면 승진하기 위해서 각각 자기의 노력을 경주를 하고 있죠. 그런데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항상 이것을 서로 경쟁하는 데에서는 항상 이것을 승자와 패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패자라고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패자가 최선을 다해서 패자를 했느냐, 안 그러면 어영부영하고 패자를 했냐에 따라 다르죠. 그런데 최선을 다했는데 나보다 어떤 사람이 나를 이겼다. 그럼 대강 보면은 이것을 억울하다든지 안 그러면은 기회를 놓쳤다든지 이렇게 보통 하는 사람 많죠. 그런데 이것을 진정한 패자는 자기의 약점을 아는 것입니다. 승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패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를 분석하는 사람은 다음에 예를 들어 목표를 현재 그 사람의 패인 사람보다도 더욱더 갈고 닦으면 어떻습니까? 더 상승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패자의 어떤 눈물을 흘리기보다는 패자의 원인, 그러니까 내가 시간이 부족했는지, 안 그러면은 뭐 환경이 안 좋았는지, 안 그러면 노력이 부족했는지, 안 그러면 어떤 그 방법이 안 좋았는지, 주로 보면은 그 방법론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떤 효율을 있는데도 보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노력이 그 어떤 먹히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보면은 사법고시를 많이 공부를 하는 사람이 있다. 똑같은 공부를 하고 같은 기간에 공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같은 기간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다 같이 1년이 남았다 하더라도 하루에 1시간 공부한 사람하고 하루에 10시간 공부한 사람은 틀리죠. 또 10시간 공부를 해서 많이 몸살이 나서 하는 것보다는 어떤 사람은 5시간 하면서 아주 적절하게 여유를 가지면서 심신을 단련하면서 그 나머지 시간은 사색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사람, 그것이 오히려 더 효율적일 수도 있고 자기의 어떤 그 체질에 맞춰서 하는 게 좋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패자, 그러니까 꿈속에서 자기가 패배를 했을 때 패배를 하면서 상대가 부럽다, 안 그러면 상대의 어떤 방법이 아주 좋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그 패자가 아니고 내가 어떤 방법론을 상대로부터 배우는 겁니다.
배우기 때문에 다음에는 절대 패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순신 장군이 그런 예가 있죠. 함경도에서 야인하고 싸워서 분명히 이순신 장군이 전술 전략이 훌륭한데 나라에서는 그 야인이 숫자가 많은데 좀 지원해 주려고 할 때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은 결국 싸워가지고 뭐를 진지를 뺏겼습니다. 뺏겼는 그 자체가 중과부적이죠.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나중에 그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난 뒤에는 정부에서 아무리 요구를 해도 정부의 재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위에 사람들이 자기를 아주 지지해주지 않는 이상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죠. 그래서 어떤 임진왜란 때 뭐 한산대첩, 노량대첩, 뭐 무슨 명량대첩 등에서는 이순신 장군이 정부를 기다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항상 중과부적이라는 말이 없이 항상 여기에서 숫자가 한 척이라도 많을 때 싸움을 걸어서 항상 23전 23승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패배가 아니고 아름다운 패배죠. 항상 연구하는 사람에게는 패배는 있을 수가 없죠. 결국 끝에 패배해야 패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사, 그러니까 죽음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